삼 서까지 우리가 끝냈고, 그리고 마태복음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을 이제 처음 신약 성경 처음 첫 장을 이제 장식하는 바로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족보부터 나오게 되죠. 어, 수많은 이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우리도 그렇지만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이거 발음하기도 쉽지 않고 어, 읽기도 쉽지 않은 이 이름들을 보면서 뭐 적잖이 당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나 이 족보가 그냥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족보 안에는 예수님은 과연 누구신가, 아, 예수님은 과연 누구신가라는 질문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네, 단서가 숨어 있어요. 자, 먼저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이 마태복음의 이 족보는 예수님의 출생과 생애와 사역을 이제 기술하게 되는데, 그 전에 예, 예수님의 모든 생애 사역을 기술하기 전에 가장 먼저 이 계보, 예수님이 탄생하시기까지 이 계보를 드러냄으로써 예수님이 메시아시다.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다. 구약에 그토록 예언된 메시아이시다. 이것을 이제 드러내는 겁니다. 목적은 바로 이겁니다. 구약부터 예, 예, 예언된 그 메시아, 그분이다. 메시아는 누가 기다렸습니까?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대해왔고 만나기를 바라기를 바라왔던 예언된 메시아이시다. 바로 그겁니다. 기름 부음 받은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다윗의 혈통으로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또 아브라함의 언약을 성취하실 바로 그 메시아, 그분이시다. 바로 이겁니다. 이거. 자, 이걸 위해서 이제 오늘 족보가 이제 다 드러나게 되죠. 족보를 가만히 보니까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그러니까 열네 대가 세 번 반복되는 것으로 이 예수님의 이 족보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이걸 밝히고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십칠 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열네 대요. 예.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가 열네 대요. 또 바벨론으로부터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가 이제 세 번씩이나 반복되어 있는 것으로 아, 예수님의 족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자, 또 한번 본문을 보시면은 이 절, 아브라함이 이제 이 절부터 시작되잖아요. 아브라함부터 육 절 나와 있는, 육 절에 나와 있는 다윗, 다윗까지 한번 나중에 집에 가셔서 한번 손 꼽아서 세보십시오.
예. 발을 정자를 써가면서 한번 세보십시오. 아브람부터 아브람 하나, 예, 이렇게 쭉 해갖고 다윗 할 때 보시면 열네, 십삼 대, 십사, 열네 대. 예, 그러니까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그래갖고 다윗까지가 열네 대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윗부터 또 다윗부터, 예, 다윗부터 십일 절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그때까지, 그러니까 요시야, 요시야까지가 또 열네 대입니다. 집에 가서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 때부터 이제 십육 절에 나오죠. 예수님, 곧 다윗의 후손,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다윗의 후손 예수님까지 또 계산에 이렇게 손꼽아 보시면은 열네 대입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에서 이걸 요약해가지고 다시 설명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이 공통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인물이 있는데 누구냐면 다윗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 바벨론 포로부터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 그래서 다 다윗이 들어가는 겁니다. 다윗이. 그럼 왜 다윗이냐? 구약에 예언되어 있기를 메시아는 분명히 누구의 혈통으로 오신다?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다고 예언되어 있거든요. 그럼 메시아는 이 유대인들이 대망하는 기다리는 메시아는 다윗의, 다윗의 후손이에요. 다윗의 후손. 그런데 예전에, 예전에 히브리어에서는 숫자, 숫자를 알페, 알파벳으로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숫자를 말이에요. 숫자를 쓸 때 우리 같이 뭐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하기도 했지만은, 에, 기역, 예를 들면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그럽니다. 다윗, 이제 우리 다음, 다 자음이죠, 자음. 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기역이 일이에요, 일. 니은이 이고, 그리고 디귿이 삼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히브리어도 이제 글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알레프, 베트, 김멜, 기역, 니은, 디귿이 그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럼 알레프가 일이에요. 그리고 베이트가 이고, 그리고 세 번째 김멜이 삼이고, 이제 알파벳에, 알파벳에 자음, 자음에 그 자음 각각 자음에 해당하는 숫자가 있어요. 순서대로. 그런데 다윗이라는 히브리어 단어, 다윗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의 알파벳을 이런 식으로 숫자로 환산하면 몇이냐? 바로 십사라는 겁니다. 십사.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히브리어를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십사를 알파벳으로 표현할 때는 다윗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을 써놓으면은 그게 왕도 되지만 숫자, 무슨 숫자도 된다? 십사가 되는 거예요. 그 다윗을, 다윗 이렇게 써놓으면 이게 십사예요. 또 십사라는 숫자를 그냥 이렇게 십사라고 쓰기도 하지만 다윗, 그걸 써놓으면 그게 십사란 말입니다. 예, 예전에 고대 때는 이 알파벳으로 숫자를 해갖고 조합을 했, 했다니까요.
자, 그럼 예수님까지 족보가 이어지기까지, 예수님의 족보가 예수님까지 이어지기까지 무슨 숫자가, 다시 한번 무슨 숫자가 세 번이나 반복됐다고요? 십사가 한 번도 아닌 삼, 세 번. 네, 삼, 세 번, 삼, 세 번이나 반복됐다 이겁니다. 네. 그럼 이건 뭘 뜻할까요? 다윗, 다윗, 다윗 이란 얘기입니다. 다윗, 다윗, 다윗이 예수님 때까지 삼, 세 번 반복된 거예요. 예, 삼, 세 번. 그럼 예수님은 누구시냐? 다윗이 세 번씩이나 반복되면서 오신 예언된 메시아이시다. 기록된 메시아이시다. 바로 그분이다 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저자 이제 마태, 제자 마태는 세리였죠. 세리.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 세금을 걷어가지고 부를 축적했던 사람입니다. 한 유대인들한테는 증오의 대상이죠. 그런 그가 예수님한테 부름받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변화돼, 변화되어 사도가 되고 나서 그는 누구한테, 누구를 긍휼히 여기게 됐느냐? 오히려 자기를 미워했던, 증오했던 유대인들을 긍휼히 여기게 된 겁니다. 예수님 만나고 나서 누구를 불쌍히 여기게 됐느냐? 누구를 사랑하게 됐느냐? 바로 자기를 미워하던 유대인들이에요. 세리는 다른 사람한테 이게 증오, 미움 받지 않습니다. 바로 유대인이에요, 유대인. 그 특별히 이 사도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됩니다. 예수님 만나서. 특별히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마음에 걸렸고 유대인들을 예수님 만나게 해야 되겠다. 자기를 증오하던 사람들, 그 자기의 관심이 유대인들한테 간 겁니다. 유대인들한테. 특별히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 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기록하게 된 복음이 바로 마태복음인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누구를 향해 특별히, 특별히 뭐 누구나 읽어도 그게 은혜가 되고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지만, 특별히 마태복음이 이제 마태에 의해서 기록될 때는 누구한테 예수님이 메시아심을 보여주고 싶었다? 유대인들이에요. 특별히. 왜? 자기를 미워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변화되고 나서 누구한테 그 사랑과 관심이 가느냐? 나를 미워했던 사람입니다. 예, 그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어떻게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우리 예수님의 메시아심을 알까? 괜히 헛되게 메시아가 아직 안 왔다고 안 왔다고 예수님을 저렇게 핍박해서 죽였지만은 저 사람들이 저게 잘못된 건데 어떻게 예수님의 메시아이심, 그분 바로 성경에 기록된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어떻게 보여줄까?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관심은 그거였던 거예요. 특별히 특별히.
그래서 이 사도 마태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특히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까지 내려온 예수님의 족보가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다. 족보에서 이걸 발견한 거예요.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십사, 다윗을 뜻하는 십사가 반복, 반복, 반복. 삼세 번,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이루어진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시다. 이걸 유대인들은, 특별히 유대인들한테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걸 보면서 누가 야 이런가 깨닫게 되느냐? 바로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우리한테는 그다지 큰 뭐 어필하게 되는 건 아니지만 유대인들은 바로 이걸 보면서 오호 이거 봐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로 이분이시다. 유대인들아 와서 봐라. 이 강력한 메시지인 겁니다. 오늘 우리 읽은 이, 예, 이 계보, 예수님의 족보가 말이죠. 자, 그럼 이것을 통해서 어, 뭘 드러내고 싶습니까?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주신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시다. 그 약속의 성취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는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뭐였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약속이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 약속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그럼 또 다윗에게 주신 약속은 뭡니까? 다윗의 왕위의 보좌가 여호와 앞에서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거 아니에요. 그 두 가지 약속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두 가지 약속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애지중지하고 있거든요. 이 두 약속이 한 분을 통해서 완전히 이루어진 것이다. 그분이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아브라함의 약속, 다윗에게 주신 약속, 그게 이루어진 분이시다. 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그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 본문은 특히 유대인들을 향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유대인들을 향해서 정조준되어 있지만은 유대인뿐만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즉 구원자이심을 받아들이고 믿는다면, 네, 그분이심을 믿으라 그 얘기거든요. 그 믿는다면 그 사람, 그 믿는 그 사람은 아브라함이 받을 복을 함께 누릴 수가 있을 것이며 다윗이 누릴 영원한 복을 함께 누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를 믿는 사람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축복, 예? 그를 통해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복받게 되는 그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고, 다윗에게 주셨던 다윗의 왕위가 견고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그런 영원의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바로 우리입니다. 이제 이 믿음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축복 그리고 다윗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족보의 족보를 다시 한번 보시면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이 족보에 포함된, 여러분 이건 뭐 눈이 들어서 아시고 계시죠? 여성들이 포함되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성들이. 예. 성경이 기록될 당시 여성은 남편의 권위 아래에서 소유물처럼, 미안한 말씀이지만 남편의 소유물처럼 취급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족보에 여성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옛날 족보도 그랬잖아요. 예, 요즘이야, 요즘 족보는 여성도 다 들어가요. 딸도 다 들어가는데 미안하지만 옛날 옛날 거슬러 올라가면은 없어요. 예, 안 넣었단 말입니다. 그럼 뭐 마찬가지로 뭐 예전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에는 몇 명의 여성이 있다고요? 몇 명의 여성이 있죠? 네 명이 있습니다. 네 명. 삼 절 보세요. 삼 절에 다말, 유다는 다말에게서 다말이 나오고, 또 오 절에 누가 나옵니까? 라합이 나오고, 또 육 절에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나오고, 그리고 또 육, 예, 육 절에 나오고, 예, 또 오 절, 오 절에, 오 절에 이제 룻, 룻이 나오고. 그러니까 다른 구절들은 쭉 보시면은 누가 누구를 낳고 할 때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만 나옵니다. 예, 아버지로 이제 대표돼 가지고 아버지가 누굴 낳고 그 자녀들을 낳고 아버지가 또 누굴 낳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제 기록됐지만은 이 여성이 들어간 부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유다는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그러면 되는데 누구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되어 있습니까? 다말에게서, 에게서. 여성이 표현된 부분에는 다말에게서라고 그 여성 어머니 그 이름이 나온다 그런 얘기예요. 난 사람, 남편 즉 아버지 이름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누구에게서 이게 들어갑니다. 자, 오 절 라합의 경우도 그래요. 라합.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굳이 이제 어머니 즉 낳은 여성의 이름, 다른 데는 안 그런데 요 네 번의 케이스에서는 특별히 굳이 굳이 이 어머니 낳은 여성의 이름도 포함되어 있다 그겁니다. 원래는 이렇게 안 하는데 아주 굉장히 의도적인 거예요 이게. 그 당시에 이런 족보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놀랄 노짠 겁니다. 이거는 우리한테는 아무런 어떤 그런 뭐 저희 감흥이 없지만 예전 이걸 읽게 되는 유대인들한테는 이게 놀랄 놀랄 거예요. 이게 아 이게 이게, 이게 뭐냐? 당시 족보 규정에 의하면. 그러니까 굳이 굳이 의도적으로 여성을 넣은 겁니다.
게다가 여성도 그냥 여성이 아닙니다. 뭐 귀부인이라든가 뭐 아주 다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막 이렇게 귀티가 잘잘 흐르는, 조신하고 어, 현모양처 또는 뭐 어떤 여성으로서 그 당시에 아주 리더십을 발휘한 어떤 그런 존경받는 어떤 가문의 우아한 어머니들이 아닙니다. 그런 어머니들은 다 빠지고 어디서 말이죠? 문제 있는 이런 여성들만 집어넣었을까 싶은 겁니다. 다 문제 있는 여성들이에요. 예, 물론 자신의 뭐 책임은 아니, 아니지만 먼저 다말은 누굽니까? 참 입에도 담기도 부끄럽습니다. 시아버지와 동침해서 아들을 낳은 여인이에요. 예, 이 다말 굳이 굳이 이건 좀 지워버려도 될 텐데. 라합은 그럼 누구냐? 라합은 창기였단 말이에요. 전직 창기. 밧세바는 누구냐? 다윗이 간통한 우리아의 아내였어요. 또 룻은 누구냐? 룻은 누구냐? 모압 여인이에요. 모압 여인. 유대인들이 기피하는 이방 여인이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 지금 유대인들한테 지금 하는 건데, 아니 굳이 굳이 이걸 의도적으로 넣을 필요가 뭐가 있는 얘기예요? 그 의도적으로 넣은 거예요. 아주 의도성이 다분해요. 일부러 보라, 보란 듯이 넣은 거예요. 보란 듯이. 그러니까 이 여인들을 면면히 살펴보면 모두가 죄인, 당시의 기준으로 의하면 죄인이고 인생에서 또 상처를 입은 자들이고 세상에서는 소외당하고 손가락질 당할 만한 신분의 여성입니다. 여성도 그냥 여성이 아니라. 자, 이거 뭘 하려고 이런 이들을, 이거 유대인들이 볼 족보인데 여기에 굳이 굳이 끼워 넣었을까? 바로 예수님은 그냥 혈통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 어떤 분이시냐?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하실 분이시며 그분 안에서는 죄인과 의인, 남자와 여자가 모두 동일하게 받아들여지는, 받아들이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 말이죠. 손가락질을 잘하는 유대인들, 뭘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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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를 좋아하는 유대인들, 의인인 거 그 의인인 채 하는 걸 좋아하는 유대인들. 봐라, 예수님, 너희들이 기다리는 예수님이신데, 메시아이신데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 아무리 죄 있는 자도 또 아무리 흠 있는 자라 할지라도 상처 많은 자라 할지라도 그분한테 오기만 하면은 다 받아주시는 진짜 메시아이시다. 우리가 의지할 분이시다. 흠없는 자여 다 오라.
연약한 자들이여 다 오라. 상처 있는 자들, 또 그리고 손가락질 받은 경험이 있는 자들아 다 오라. 완전치 못한 자들, 인간이 뭐 완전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완전한 척할 뿐이죠. 흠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흠없는 척할 뿐이죠. 자, 있는 모습 그대로 다 와라. 우리 예수님께 나와라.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은 어떤 과거의 죄가 있든지, 어떤 실패를 경험했든지, 좌절을 경험했든지 다 받아주신다. 다 받아주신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받아주신다. 예. 그분 만나고, 마태가 그랬잖아요. 그분 만나고 누구든 죄를 고백하고 그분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 자마다 바로 이런 용서와 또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도 그 용서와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 아닙니까? 예. 우리는 그분께 더 무한히, 우리에게 용서와 사랑을 베푸신 우리 주님께 더 무한히, 더 가까이, 더 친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 메시아를 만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다 이미 다 만났어요. 만났으면 뭡니까? 더 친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친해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과 친해질 수 있기를, 더 친밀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